이천이십오년 팔월 칠일 사직야구장에 모인 수천 명의 관중은 그 순간을 결코 잊지 못할 것이다. 이사 만루 단 한 방이면 경기가 뒤집히는 절체절명의 상황. 모두가 숨을 죽였고 롯데 팬들은 이미 환호를 준비하고 있었다. 그런데 그때 하늘을 가르는 한 명의 그림자. 믿기 힘든 점프로 상대의 희망을 산산조각 낸 사나이. 박찬호, 그의 글러브가 만든 단 한 번의 기적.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것인가? 지금부터 그 뜨거운 현장으로 들어가 본다. 육 대 영이라는 스코어보드 위에 긴장감이 흐르던 사직야구장. 날카로운 함성과 숨죽인 침묵이 교차하던 그 순간 롯데 자이언츠의 득점 기회는 그야말로 황금 찬스였다. 무사 만루. 이보다 더 완벽할 수 없는 기회. 그 찰나의 순간 경기는 전혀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갔다. 전광판의 점수는 요지부동. 관중석에서 퍼져나오던 기대의 숨소리는 곧 허탈한 탄식으로 바뀌었고 카메라는 유독 한 인물을 오래도록 비췄다. 그 이름은 바로 박찬호. 타석에 서있던 그가 아니라 유격수 글러브를 하늘로 내던지며 롯데 희망을 처절히 끊어낸 한화 이글스의 숨은 히어로였다. 상황은 이랬다. 오 회 말 양현종 투수가 흔들리기 시작한 타이밍에 롯데는 연속 안타로 만루를 만들었다. 그 누구도 이 기회를 놓치지 않을 거라 확신했다. 롯데 팬들은 벌떡 일어나 환호했고 더그아웃의 분위기도 뜨거웠다. 하지만 다음 순간 날아오는 강습 타구. 낙차 큰 슬라이더를 제대로 받아친 타자가 외야를 가르는 듯한 타구를 날렸지만 그것은 박찬호의 글러브에 정확히 꽂혔다. 점프와 동시에 허리를 비트는 포물선 캐치. 말 그대로 환상적인 호수비였다. 더블 플레이로 연결되면서 한화는 무사 만루의 위기를 단 한 점도 내주지 않고 넘겨버렸다. 이날 박찬호의 수비는 단순히 멋진 장면을 연출한 것이 아니라 경기 흐름 전체를 바꿔버렸다. 투수 양현종에게도 큰 힘이 된 이 플레이는 이후 한화가 분위기를 완전히 가져오는 계기가 되었고 결과적으로 육 회 이후에도 롯데는 끝내 점수를 내지 못했다. 중계 화면에선 반복해서 박찬호의 수비가 리플레이 되었고 해설진들은 연신 이번 시즌 전체를 통틀어도 손꼽힐 수비라고 격찬했다. 경기 후 인터뷰에서 양현종은 사실 그 순간 만루 상황에서 점수를 내줄 것 같았고 솔직히 불안했다.
그런데 박찬호가 그걸 잡아주면서 숨통이 트였다. 이런 게 바로 팀워크고 야구의 묘미 같다고 말하며 깊은 감사를 전했다. 반면 롯데 더그아웃은 침묵에 빠졌다. 타석에 들어선 타자들도 맥이 풀린 듯한 스윙을 연이어 했고 이후 실책까지 겹치며 공격은 무기력하게 끝났다. 이 수비 하나로 박찬호는 그날 경기의 엠브이피로 선정됐다. 기록지에는 단 한 줄로 남는 점핑 캐치였지만 현장을 지켜본 이들에겐 잊을 수 없는 순간으로 각인됐다. 팬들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이건 예술이다. 내가 본 최고의 수비, 롯데 입장에선 악몽이라는 반응을 쏟아냈다. 특히 한화 팬들 사이에선 수비 장인 박찬호라는 별명이 퍼지기 시작했고 다음 홈경기에서 팬들이 준비한 박찬호 응원 플래카드까지 등장했다. 전문가들도 찬사를 아끼지 않았다. 케이비오 공식 해설위원 이정후는 이 수비는 단순히 몸을 날린 게 아니다. 타구 판단, 위치 선정, 점프 타이밍, 글러브의 각도까지 완벽했다. 이런 장면은 하루아침에 나오는 게 아니다. 수천 번의 연습이 만든 결과다라고 분석했다. 실제로 박찬호는 시즌 초부터 수비력 향상을 위해 별도의 프로그램을 소화한 것으로 알려졌다. 한화 구단 관계자는 타격도 중요하지만 박찬호는 항상 수비 연습을 먼저 한다. 외야보다 내야가 힘든 건 상황 판단이 밀리면 바로 실점으로 이어지기 때문이라고 전했다. 한편 이날 경기를 지켜보던 야구 팬들은 이게 바로 야구다라고 외쳤다. 단순한 홈런 경기보다 이런 극적인 수비가 더 짜릿하다는 것이다. 특히 롯데 팬들은 아쉬움 속에서도 박찬호의 수비에는 박수를 보냈다. 한 롯데 팬은 경기 후 인터뷰에서 솔직히 너무 아쉽다. 만루에서 못 치면 언제 치냐 싶었지만 박찬호 수비는 인정. 그건 진짜 감탄이 나올 수밖에 없다고 말했다. 경기 이후 방송사에서는 박찬호 수비 특집 리플레이 클립을 따로 올렸고 이는 하루 만에 백만 뷰를 돌파하며 실시간 검색어에도 박찬호 점핑 캐치가 오르내렸다. 또한 각종 커뮤니티에선 이 수비 하나로 올스타 투표에서 박찬호 이름 적는다. 이런 수비는 표로 보답해야 라는 의견도 등장했다. 이날 경기의 상징은 단연 무사 만루라는 키워드였다. 극적인 위기 상황에서 야수 한 명의 집중력과 헌신이 얼마나 큰 흐름을 좌우하는지를 보여준 교과서 같은 사례였다. 득점권 타율이 높은 롯데에게는 이닝 전체가 뼈아픈 기억으로 남았고 반대로 한화에겐 지지 않는 수비라는 자부심을 안겼다.
팬들의 반응은 그날 밤까지 계속됐다. 야구 유튜브 채널에서는 팬들이 직접 만든 박찬호 수비 리액션 영상이 올라왔고 어린 팬이 직접 만든 박찬호 수비 그림까지 커뮤니티에 올라와 감동을 자아냈다. 특히 한 초등학생 팬의 그림에는 찬호 삼촌은 하늘을 날았어요라는 문구가 적혀있어 많은 이들을 웃게 했다. 박찬호 본인은 이날 수비에 대해 당연히 내가 해야 할 역할을 했을 뿐이라고 겸손하게 말했다. 이어 우리 팀이 이길 수 있는 하나의 계기가 되었다면 그것만으로도 만족한다며 팀워크의 중요성을 다시 강조했다. 이런 성숙한 태도는 또 한 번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경기 후 케이비오 공식 에스엔에스에는 오늘의 수비 장면으로 박찬호의 캐치가 올라왔고 댓글에는 박찬호가 엠브이피다. 이래서 야구를 끊을 수 없다. 멋지다. 박찬호 등의 반응이 가득했다. 한화 구단은 이 수비 장면을 활용해 자체 홍보 영상까지 제작할 예정이라 밝혔으며 한 스포츠 브랜드는 박찬호의 수비를 기념해 점핑 캐치 에디션 제품을 기획 중인 것으로 전해졌다. 개인적인 감정으로 돌아가 보면 그날 사직구장에서 그 장면을 직접 목격했던 관중 중 한 명으로서 나는 숨을 멈춘 채로 그 짧은 찰나의 순간을 온몸으로 기억하고 있다. 공이 하늘을 가르고 좌중간으로 꺾여 떨어지는 순간? 그 누가 저걸 잡겠냐고 생각한 그때 누군가의 그림자가 날아올랐다. 박찬호였다. 글러브에 딱 맞아떨어진 공, 굳게 닫힌 주먹, 안도의 한숨, 터져나오는 함성. 그 모든 감정이 한 프레임 안에 존재했다. 그것이 야구였다. 그리고 그날 이후로도 사람들은 계속해서 그 수비를 이야기하고 있다. 박찬호는 한 경기, 한 수비로 단순한 유격수를 넘어 한화의 수호자라는 별명을 얻었다. 이처럼 경기장의 영웅은 반드시 홈런을 치는 타자가 아닐 수도 있다. 가끔은 수비로 흐름을 끊고 경기를 바꾸는 단 한 번의 캐치가 수천 명의 심장을 움켜쥐는 법이다.